안녕하세요. 몸이 건강하고 유연해야만이 오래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제가 사람이라는 게 모든 게 목표가 있어야 삶의 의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사람의 최종 목표가 오래 사는 게 목표 아닙니까? 제가 그동안에 많은 걸 도전해 왔는데 오늘은 아주 최고로 많이 최장수 내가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내가 그래서 보통 사람이 많이 살아봐야 100년에다 110년 정도인데 저는 더 길게 잡아서, 왜 길게 잡냐? 저의 도움이 많이 필요한 사람이 세상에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건강해야 세상 사람 모든 사람한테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많이 전달을 해서 건강을 유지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150세에 도전한다는 저 슬로건을 내가 걸었어요. 그래서 내가 오늘은 스트레칭 하는 법을 제가 한번 좀 소개할까 합니다. 제가 굉장히 몸이 경직돼가지고 전체 몸이 잘 굳어가지고 잘 유연하지 않았었거든요. 꾸준히 해왔는데 오늘은 제가 잇몸을 갖다 알로 이렇게 숙여가지고요, 방바닥에 닿는 거 한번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그 전에 요 정도밖에 안 내려갔었거든요. 요 정도밖에 안 내려갔는데 이것도 꾸준하게 하다 보면요, 사람이, 제가 나이가 68세거든요. 68세 나이라도 상당히 이제 보기보다는 오랫동안 꾸준히 수련한 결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도 놀라고 있어요. 여기서. 그전 같으면 이거 하고 나면 상당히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한번 보세요. 이 방바닥에 이게 닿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그 전에 이게 하고 나면은 상당히 몸이 아팠는데요. 차라리 배가 방바닥에 닿거든요. 이러면 몸이 더 시원하고 개운해요. 이게 제가 유연성이 없으면은 딴 사람을 돌볼 수가 없어요. 제가 많은 사람을 돌보는데 백혈병 환자라든가 폐암 환자라 담도암 환자라든가 혈액암의 뇌종양 어린이 같은 경우는 내가 완치해가지고 지금은 저 대기업에 다니고 있는데요. 조만간 저그 엄마 만나러 제가 갈 거예요. 가가지고 그 아들내미 이제 가끔 저 안부도 물어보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건강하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을 돌보기 위해서라도 저는 150살에 도전한다는 슬로건을 내걸었어요. 제가요. 이게 보세요. 여기까지 하려면은 상당한 많은 제가 수련을 쌓아야 되거든요. 이게 안 되면 이게 안 됩니다. 이게 절대. 그러니까 언제나 매일 모든 사람이요, 꾸준히 수련을 많이 쌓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수련이 되면은 자연히 부드러워져 가지고요, 몸이 아주 개운하고 좋습니다. 이게 그게 내가 건강해야 세상에 65세 인구 되는 분들은 얼마나 어려운 사람이 많습니까? 그분들한테 내가 조금 더 도움을 주기 위해서 제가 더 열심히 수련해가지고 많은 사람한테 이제 도움을 주려 합니다. 제가 오래 살고자 하는 목표는 다른 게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더 도움을 주기 위해서지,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오래 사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꼭 목표를 정해놓고 생활하셔야 돼. 목표가 없으면은 삶의 의미가 아무도 없습니다. 목표를 정해놓고 하신다면은 어느 순간에 꾸준히 하다 보면 그 단계까지 자기도 모르게 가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제가 진시황 다무수 만병 정복자라는 것도 제가 만병에 관련된 거 완전히 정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홍성근 천농령 만병정복자, 진시황 다무수 만병정복자. 11살 때 꿈을 불로체 영양의 꿈을 가졌던 아이가 많고 많은 수많은 병을 이겨나오면서 죽음과 살을 너무나도 이겨나오는 과정에 그 꿈을 가졌기 때문에 꿈의 목표까지 그렇게 쭉 가게 됩니다. 이게 자기도 모르게. 그래서 나중에 저도 그때 목표에 도달하고 나면 저도 소스라치게 놀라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앞으로는 제가 꿈을 더 많은 사람을 위해서 제가 더 열심히 몸을 연마해가지고 150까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런 목표가 정해져 있으면은 그 근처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표를 모든 사람은, 세상 사람은 넓게 가지세요. 너무 적게 가지면 안 되니까 넓게 갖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목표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이게 몸이 근육과 뼈와 근육과 신경이 유연해야만이 장수할 때는 할 수 있다는 그 방법을 제가 오늘 소개했습니다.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는 굉장히 큰 도움 되겠습니다. 빨간 버튼 구독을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